이거 옛날에 유희왕 카드 할 때 있으면 인싸 되는 거 아닐까?
하나, 둘, 셋. 아이고. 하나, 둘, 셋. 아. 아! 영상 찍은 거 오늘 다 날아가는 거야?
안 돼.
아, 설마. 진짜로 설마. 제발.
싸늘하다.
아, 진짜 이거 안 되는데 이러면. 카드 포맷만이 유일한 해결 방법이며 이렇게 할 경우 미디어가 삭제됩니다. 아, 이게 날아가면 안 되는데.
안 나네.
자, 오늘 브이로그 찍도록 하겠습니다. 고프로 SD카드가 맛이 가가지고 다 날렸습니다. 진짜 재밌게 찍었거든요. 자, 헬스장 브이로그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더기. 리더기가 어딨지 근데? 있나?
카드리더.
그거 6,500원. 또 야, 이거 싼 거 이런 거 하나 있으면 안 되나? 그냥 굳이 비싼 거.
그거 25,000원인데?
아, 야, 2,500원 받나?
가격 차이 왜
6,500원. 자, 제발.
네, 빼셔도 돼요.
감사합니다.
한번 보여주십시오.
지갑을 선물을 받았습니다. 이게 이 프라이탁이랑 시크리드라는 이 회사의 콜라보 제품인데,
이거 옛날에 유희왕 카드 할 때 있으면 인싸 되는 거 아닐까?
지금 가는 헬스장은 MK 피트니스 가고 있습니다. 저희가 아직 바벨이 안 들어와서 웨이트 트레이닝도 할 겸 헬스장을 가고 있습니다. 지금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이고, 아이고, 다 왔습니다. 편하네. 이렇게 이동하니까. 저희가 헬스장 1권으로 이용을 하는데 1일권 22,000원이거든요. 그때 가위바위보를 해가지고 한 사람이 살아남는 걸로 했습니다. 근데 그 살아남은 사람 바로 누구냐? 접니다. <laughs>
저희가 구독자분들을 위해 리더기를 사드려요.
리더기도 사주고 헬스도 공짜로 하고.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안 내면 가위바위보. 오케이.
딱.
하나, 둘, 셋, 여섯, 오케이.
오케이.
뭐라고요? 다음 플랫. 하나, 둘, 셋, 넷.
이거 터질 뻔했다. 개무겁지.
수고하셨습니다.
근성장했나?
한잔하겠습니다.
성장했나?
아이치.
아, 저 목욕탕.
잘 먹겠습니다. 여기
다대기 살짝 넣어줘야지. 또 고추 바사삭. 자, 식사 맛있게 하겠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마십시오.
감사합니다. 저는 칼제비 시켰습니다. 아, 맵다.
여기도 좀 너무 어려웠네.
아, 나 괜찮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야, 여기 최고인데 진짜.
남기면 안 돼.
7,000원 내고 한 12,000원씩 먹고 온다.
그러니까.
가보자.
준비됐습니까?
준비됐습니다.
안 내면 진다 가고.
아, 씨, 간단해질 뻔했다. 드랍.
내가 밑에 낼게, 내가 밑에 낼게. 재호 짐 치면 그냥 드랍인비 낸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 내면 진 거 가지고.
준비됐니?
네? 찌러졌나?
찌러졌습니다.
뽑아가지고 찌러졌으니까
그다음 오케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오늘 준하카세.
자세.
준하카세.
잘 먹습니다. 아, 유튜브. 오늘 점심은 논현 송칼국수에서 21,000원, 1인당 7,000원입니다. 7,000원인데 면 무한리필, 배 터질 때까지 먹을 수 있습니다.
무한리필.
그 다음에 밥도 주고요, 김치도 주고, 육수도 주고. 아, 저래가 남는 거 있나 모르겠는데 저렇게 해서 셋이서 21,000원 주고 아주 식사를 맛있게 했습니다.
너네 공짜로 먹었잖아.
나는 오늘 헬스도 공짜로 하고 밥도 공짜로 먹고 체육관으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너.
출발. 하나, 둘, 셋.
아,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와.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공짜는 없다. 돌고 돈다.
똥캔 먹어야겠다. 아, 똥캔. 과연.
아니, 내가 핸드폰 저거 내가 어?
손칼국수 두고 왔네. 자, 이게 어떻게 되냐면 지금 보시면 여러분들 여기 SD카드 X 표시가 뜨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올려버리면 카드 포맷만이 유일한 해결 방법이며 이렇게 할 경우 미디어가 삭제됩니다. 집에 가서 확인할 수도 있지만 너무 궁금해서 이거 날리면 영상을 다시 찍어야 되니까 요걸 하나 사왔습니다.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제발 제발. 뭐야, 와 진짜 포장 대충 해놨네. 와, 이래 생겼구만. 수 있다. SD카드 힘내라. 넌 그렇게 약하지 않다 생각보다. 유일한 방법은 포맷만이 아니라고 난 생각하고 있거든. 설마 이거 뭐 넣는 거 없는가 이거? 설마 잘못 사고 이런 거 아니겠지? 어, 됐다. 오, 됐다. 아, 제발 제발 하느님. 아! 아! 아, 맥북. 야, 나 C타입을 생각도 못했다. 케이블이다. 이게 USB 포트가 있으면 안 되고 C타입이 있어야 되거든. 돈 벌었는데. 컴퓨터 확인해보자. 컴퓨터 켜져 있나? 네. 나는 확인만 하면 돼. 영상은 오늘 편집할 게 아니라서 이거를. 이거야 본체가? 어? 아, 왜? 디스크. 아, 진짜. 드라이브에 디스크를 사용하기 전에 포맷을 해야 됩니다. 왜? 왜 해야 되는데 도대체? 무조건 해야 돼? 볼륨에 인식된 파일 시스템이 없습니다. 모든 필요한 파일 시스템 드라이브를 로드했고 볼륨이 손상되지 않은지 확인을 어떻게 하는데? 켜줘야 확인하지. 이 똥멍청아. 이 초록색 이 다 채워지면 뭔가 뜨겠지 그래도. 안된다 안된다 안돼. 다 날라가네 씨.
1. 오케이. 좋은데? 12차전. 야, 저번 화랑 좀 다른데요, 선생님?
10초만.
10. 3라운드 남았습니다.
걔는 스키보다 원래 보드 좋아한다.
내려가는 것보다 올라가는 거.
그게 좋지.
7, 6, 5. 가자. 런지 가자. 하나, 둘, 열, 하나.
진짜.
선생님 브이로그 하자.
와, 미쳤다, 진짜. 와. 아무들이 믿지 마세요. 욕해도 돼?
또 선생님
이런 사람인지 몰랐어요, 진짜. 여러분 믿지 마세요. 다 만들어진 이미지입니다. 이 봐봐, 이런 거 하기 싫어. 힘이 들면 힘을 내자.
힘을 내자.
내가 낼게 내가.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우와! 야, 여기서 지금 의미 없다. 오늘 이긴 거 다 의미 없거든.
그래서 지금 네가 네 돈 주고 밥 먹은 거야, 엄마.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우와!
일단 수명 1년 단축. 가위바위보. 와, 2년 단축.
<laughs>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 3년 단축.
급행.
급행! 급행 들어오고 있습니다. 급행, 9호선 급행. 언주역 5번 출구, 스웨돈 서울, 소스!
amotti, 너 아까 내 돈 존나 빨아먹었지? 너 그대로 쓰는 거야.
자, 2021년 12월 31일 last 흑유
마지막
연말 정산.
아니면 이거 가위바위보!
Last 흑유. Who is last 흑유?
아니면 이거 가위바위보!
2021. Last 흑유 is teacher 또.
빨간색으로. <laughs> 아니, 어디가요? 아직 해야 돼. 아직 시간 지금 한참 남았어요. 35. 이 아픔을 운동으로 잊어봅시다. 선생님 380원을 보내시면 어떡합니까? 3,800원인데 38원. 38원. 하나, 둘. 좋다. 선생님.
내가 이거 나머지 팬클럽 회장이었는데 그 안티아모띠 그분 누구지 그때?
예은.
그분 연락 주세요.
<laughs> 차단시켜야지 둘 다. <laughs> 수습하시는 거 아닙니까? 너무 갑자기 선생님. 갑자기 하트를.
아모띠 많이 사랑해주세요.
4시 48분이거든요. 제가 편집하다가 이제 5시 수업이라 가지고 수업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퇴근 잘하시고 퇴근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자, 수업 2개 끝내고 편집하는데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여기 전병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맛있는 전병. 아, 이런 거구나. 찢어졌다. 아프다. 맛있네. 방금 영상 업로드까지 하고 2021년 12월 31일 과업 끝! 퇴근만 남았습니다. 오늘 하루 비록 찍은 영상도 다 날려 먹었지만 굉장히 행복한 하루였습니다. 2021년 집에 와서 맛있는 닭가슴살 먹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너 오늘 집에 안 가?
퇴근. 수고하셨습니다. 가보겠습니다.
들어가세요. 새해 복 많이 받아. 다음 주에 봐. 잘 가. 뭐야 이 새끼. 병신아. 이 새끼 뭐냐 이 주작충 새끼 이거. 나 진짜 한 줄 알았는데 병신 새끼. 이거 보고 있는데 이 새끼 이거 다 주작이었네. 그래 우리가 몸을 만든 이유 무슨 이유가 뭔데 이 새끼야.
이제 들고 가야 돼.
야 주작벌레야.
수고하셨습니다. Happy New Year!
뭐야?
See you next year.
Yes, see you 2022.
Yo, bro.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로 가준아. 새해 복 많이 받아. 오케이. 새해 복 많이 받아, 재영아.
수술 치료부터 비수술, 도수 재활까지.
가 마라. 가 마라. 가, 가. 안녕하세요. 혹시 포장되나요?
안녕하세요. 1시간 정도 걸리시는데 괜찮으세요?
1시간이요?
예, 예.
안녕히 계세요.
Your silence speaks so loud, and I hear you calling out, yeah.